Dr. Fire.
안녕하세요, 닥터파이어입니다. 제가 그저께 마인크래프트 피젯스피너 스티로폼 모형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렸었죠. 그래서 오늘은 1000도 쇳물로 fidget spinner를 완성할 건데요. 우선 예전에 마인크래프트 칼과 곡괭이를 만들 때처럼 쇳물 주입구를 만들 겁니다.
자, 여기에 이제 쇳물 주입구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흙에다 묻고 여기다 부어줄 겁니다. 아우, 더워. 아우, 이제 날씨가 엄청 덥네요. 자, 일단 여기 화분 하나를 준비했고요. 먼저 바닥에 흙을 조금 깔아줄게요. 뭐 오늘은 조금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만들어 온 마인크래프트 fidget spinner 스티로폼을 바닥에 넣고요. 자, 이렇게 주입구 부분을 남겨두고 흙에 파묻었습니다. 이제 여기에 샘물을 부어주기만 하면 끝입니다. 과연 마인크래프트 fidget spinner가 제대로 만들어졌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대박, 대박 사건. 우와, 와, 진짜 샘물은 이런 재미가 있어요. 우와, 이거 보세요. 완벽해, 완벽해. 와, 이거 가져가서 fidget spinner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대박, 대박.
짜잔! 와, 대박. 마인크래프트 fidget spinner가 완성됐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 베어링을 꽂고, 오, 딱 맞아. 대박. 오, 이거 대박인데? 오, 마인크래프트 fidget spinner, 도끼, 칼, 곡괭이. 오, 이 대박이지 않아요, 이거? 요 칼 왜 거꾸로 꽂았냐고 하신 분들 계시는데, 요거 무게중심 맞추려고 더 무거운 부분을 바깥쪽으로 둔 겁니다. 와, 대박이다.
마인크래프트 칼, 도끼, 곡괭이까지 한 번에 가지고 놀 수 있는 쇳물 fidget spinner가 완성됐습니다. <laughs> 자, 오래 기다리셨죠? 전 항상 이런 레어템을 구독자분들께 무료 나눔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돌아온 댓글 전쟁 이벤트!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아주 간단합니다. 오늘과 내일까지 가장 많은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마인크래프트 쇳물 fidget spinner 당첨자가 되는 겁니다. 단 무조건 10글자 이상 댓글을 달아주셔야 되고요. 복사 붙이기로 도배 댓글을 다시는 분은 무엇이든 간에 자격 박탈하겠습니다. 자, 일단 좋아요 버튼 지금 누르시고요. 제 채널에 있는 영상 어디에든 댓글을 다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지금 이 순간부터 5월 26일, 그러니까 내일 밤 12시까지 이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닥터파이어였습니다.
Dr. Fire.